저는 올림픽 경기 중에 특별히 그 계주 경기가 참 흥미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사백 미터 계주, 뭐 네 사람이 백 미터씩 이렇게 이렇게 달리든지 혹은 천육백 미터도 있죠. 한 사람이 사백 미터씩 이렇게 뛰어가지고 천육백 미터를 뛰는 천육백 미터 계주 경기가 참 흥미가 있습니다. 그 계주는 뭐 혼자 뛴다고 잘 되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죠? 네 사람이 골고루 잘 뛰어야 되는데 이렇게 어느 구간에서는 이쪽 팀이 이기다가 또 어떤 구간에서는 또 상대 팀이 이렇게 엎치락뒤치락 하는 게 굉장히 흥미가 있습니다. 특별히 계주에 있어서 중요한 거는 바톤을 터치하는 거예요. 바톤. 음? 바톤을 물 흐르듯이 잘 터치를 하게 되면 그 구간에서 확 벌어지기도 합니다. 잘못해서 이렇게 겹치거나 혹은 바톤을 놓치거나 그러면은 뭐 탈락하게 되죠. 우승에서 멀어지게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계주가 굉장히 흥미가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도 그런 계주 경기 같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한 사람이 모든 경주를 다 뛰는 것이 아니라 이어 달리기, 이어 달리기 이렇게 바톤을 넘기면 또 그 다음 사람이 그 다음 구간을 뛰고 또 바톤을 넘기면 또 그 다음 사람이 그 다음 경주를 뛰고 이렇게 이어 달리기 같습니다. 창세기에 보면 네 명의 믿음의 계주가 나오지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우리는 이 사람들을 네 명의 믿음의 족장이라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이제 네. 먼저 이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부름을 받습니다. 아브라함아, 네 고향 친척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아브라함이 아멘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갑니다. 하나님의 약속, 내가 이 땅을 네게 주겠다. 내가 네 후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게 해주겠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믿음의 첫 행진을 시작합니다. 출발을 합니다.
우리는 지난 몇 주 동안 이 아브라함의 믿음의 경주를 살펴보았지요. 이렇게 마지막까지 뭐 여러 어려운 상황, 약속하고 어울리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지만은 끝까지 아내 사라의 죽음 앞에 막벨라구를 사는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이삭, 이삭의 아내를 얻어주려는 또 아브라함의 또 믿음의 몸부림을 우리가 또 보았습니다. 근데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이 믿음이 계속 이어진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으로 끝이 아니라 새롭게 이삭에게 시작이 됩니다. 이삭은 좀 이삭 단독으로는 잘 안 나와요. 이삭은 이렇게 아브라함하고도 좀 겹치고 그리고 그 아들 야곱하고도 좀 겹쳐요. 인생이 이렇게 겹치게 나옵니다. 아브라함과 같이 이게 누가 주인공인지 모르게 이삭이 이렇게 이렇게 겹쳐서 나오고 이렇게 거의 바톤이 이렇게 물 흐르듯이 아마 잘 지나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삭도 같은 약속을 믿고 바란 믿음의 경주를 했다고 볼 수 있겠죠. 네, 오늘 야곱입니다. 야곱. 야곱은 자기 스스로도 고백하듯이 나는 참 험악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뭐라, 어떤 인생을 살았다고요? 험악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속기도 많이 속고 또 자기도 많이 속이고 많은 위험을 넘고 많은 고생을 하고 참 험악하다. 야, 참 삶이 참 보드럽다. 이게 아니라 야, 거칠다 거칠어 삶이 뭐 이렇게 굴곡이 많냐 이렇게 많은 위기를 넘기는 그런 삶을 살게 됩니다. 그의 인생 말년에는 아들도 잃고 또 큰 기근을 만나 온 가족이 이제 몰살될 위기에 처하기도 하죠. 그러다가 어쩔 수 없이 이제 가나안을 떠나 애굽에 내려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떠나게 되지요. 그래서 온 가족, 재산을 모두 이끌고 애굽으로 내려가서 애굽에서 거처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야곱의 마음 가운데는 그 믿음이 있었어요. 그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붙들었던 그 믿음, 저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한 믿음, 우리 아버지 이삭도 묻어, 묻혀있는 저 막벨라굴 그 가나안 땅에 대한 믿음을 그가 비록 가나안 땅, 그 가나안 땅 약속의 땅은 떠나 있습니다. 멀리 떠나 애굽으로 이주하였지만은 여전히 야곱의 마음 가운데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그 믿음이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이 그 말씀이죠. 우리 사십칠 절, 사십칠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구 장과 삼십 절, 이십구 절과 삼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이 죽을 날이 가까움에 그의 아들
이스라엘이 죽을 연년이 가까우매 그가 그 아들 요셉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네게 은혜를 입혔거든 청하노니 네 손을 내 환도뼈 아래 넣어서 나를 인애와 성심으로 대접하여 애굽에 장사하지 않기를 맹세하고 내가 조상들과 함께 눕거든 너는 나를 애굽에서 메어다가 선영에 장사하라.
청한 너는 나를 장사. 요셉이 가로되 내가 아버지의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요셉이 가로되 내가 아버지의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아멘. 예, 야곱이 유언합니다. 마지막이죠, 마지막. 그의 생의 마지막이 가까우자 그 아들 요셉을 부르고 이렇게 맹세를 시킵니다. 엄숙하게 손을 내 허벅지 아래에 넣어라. 이, 이거 지난번에 우리가 아브라함이 그 종에게 시켰던 행동과 똑같은 것이죠. 내 손을 허벅지 아래에 넣는 거, 이건 아주 엄숙한 맹세의 의식입니다. 그것은 내 생명을 걸고 반드시 지키라는 그런 맹세입니다. 야곱이 중요한 부탁을 그 아들 요셉에게 하는데 그 부탁의 내용이 뭔가 보니까 나를 여기 애굽 땅에 장사하지 말고 나를 내 고향 땅, 저 가나안 땅, 너희 할아버지, 너희 그 증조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이삭이 묻혀있는 그 땅에다가 묻으라, 이렇게 예, 예, 유언을 하고 맹세를 지키는 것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버지. 맹세해, 맹세, 맹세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예, 약속을 엄숙하게 시키는 그런 내용이 여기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의미가 뭘까? 이 의미. 왜 야곱이 여기 이미 다 가족들이 다 떠나서 여기 가나안 땅에 잘 정착하고 잘 살고 있고 아들 요셉은 여기서 총리까지 하고 있는데 왜 굳이 나를 여기에 매장하지 말고 어? 저기 가나안 땅에 매장하라고 하는가? 야, 애굽 땅에 매장해도 되잖아요. 애굽 땅 우리가 잘 알듯이 애굽의 매장 문화는 뭐 최고 아닙니까? 당대 막 이렇게 미이라를 만들면은 막 뭐 천년 이천년 지나도 끄떡 없잖아요. 썩지도 않고. 막 왕 같은 경우는 큰 피라미드, 지금까지 뭐 세계적인 뭐 칠 대 불가사의 이렇게 해가지고 엄청난 어, 매장 기술을 가지고 있는 화려한 무덤이 있는, 뭐 왕은 아니니까 뭐 피라미드까지는 아니더라도 총리의 아들이니까 뭐 실세잖아요. 실세. 화려한 무덤을 얼마든지 만들 수 있고 화려한 장례식을 얼마든지 치를 수 있는 그런 조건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굳이 야곱이 나 여기에 안 묻힐래? 비록 좁고 초라하지만은 너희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사놓았던 저 가나안 땅 막벨라굴, 우리 선영이 있는 그곳에 나 묻어줘, 이렇게 야곱이 말하는 것일까요? 왜 그렇습니까? 왜 그렇다고 생각하십니까? 첫 번째 의미는 나도 믿음 가지고 있다. 나도. 비록 극심한 기근으로 인하여서 우리 가족이 다 이 애굽에 이주해 오기는 했지만은, 그러나 가나안 땅을 우리 후손에게 주시겠다고 하시는 하나님의 그 약속은 여전히 유효하다. 나 그거 잊어버리지 않고 있다. 나 평생 그거 생각하고 살았다. 이것이 아브라함의 마지막 믿음의 표현이 아니겠습니까? 나 여기에 묻지 말, 묻히지 말고, 묻, 묻지 말고 나를 저 막벨라굴에 묻어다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아브라함의 믿음을 나도 가지고 있다. 이삭의 믿음을 나도 가지고 있다. 그 아브라함이 그 마지막 아내 사라의 죽음의 순간에 그 사두었던 그, 그 막벨라굴, 그 은 사백 세겔의 그 믿음으로 사두었던 그 막벨라굴, 하나님께서 그 가나안 땅을 나와 너의 후손에게 주시겠다고 하시는 그 믿음을 끝까지 아브라함이 그 죽음의 순간까지 붙들었던 것처럼 나도 잊지 않고 있다. 그리고 또 뭐냐? 너희들도 잊어서는 안 된다. 그런 말 아닙니까? 너희들도 어? 나를 거기다 묻으면서 너희들도 동일한 믿음으로 살아야 돼. 이 아버지가 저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붙들어줬다는 그 표시가 뭐냐? 그 나, 나를 거기 가나안 땅 막벨라굴에 묻으라고 하는 그 믿음을 내가 너희들에게 보여주고 있고 너희들도 반드시 그 믿음을 붙들며 살아야 한다는 야곱의 그 믿음의 유언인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어지는 거 봅니까? 이어지는 거. 이렇게 아브라함이 이렇게 바톤을 이렇게 넘기고, 이삭이 이렇게 바톤을 넘기고, 그 다음에 야곱이 마지막으로 그 바톤을 들고 뛰다가 마지막에 바톤을 넘겨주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또 한 가지 의미는 야곱이 왜 굳이 나를 내가 죽으면 가나안 땅에다 묻으라고 했느냐? 한번 연습해 보자는 거예요. 이게 출애굽. 출애굽은 물론 이후로 한 사백 년이나 후에 있게 될 일이죠. 인구가 많이 불어나서 사백 년이나 지나서 출애굽이 되겠지만은, 그러나 여기에 작은 출애굽 한번 연습해 보자 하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이죠. 자, 머릿속에서만, 머릿속에서만 가나안 땅이 우리 땅이야. 자, 우리 조상이 거기에 묻혀 있지. 머릿속에서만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되고 실제로 한번 가봐야 된다는 거예요. 실제로 한번 연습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죽으면 그 나를 매장한다는 좋은 핑계가 있지 않느냐. 그러니까 너희들 나 죽으면은 내 그 관 메고 어? 한번 다 같이 한번 가보자. 뭐 당장은 우리가 그 땅을 차지할 수는 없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땅을 우리의 후손에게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으니 반드시 그때가 올 텐데 한번 연습해보자, 연습해보자. 내, 내 관 메고 한번 연습해보자. 다 한번 가보자. 이렇게 야곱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출애굽을 위한 훈련이 필요하다. 한번 길을 가보는 것이 필요하다. 머릿속에서만 에이구 그래야지 그래야지 교리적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우리의 삶에 부딪히고 실제로 연습되는 일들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우리의 삶은 이렇게 믿음의 훈련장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을 읽고 배웁니다. 말씀을 듣습니다. 이것으로 끝나서는 안 되고 우리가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에 부딪히면서 훈련을 해봐야 되는 훈련을, 믿는 훈련, 하나님을 믿는 훈련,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훈련, 그런 것들을 하는 것이 너무 중요하죠. 우리가 잘 나갈 때도 믿는 훈련을 해야 되고, 우리가 때로 실패하고 어려움에 처했을 때도 여전히 믿음이 발휘되는가 훈련이 필요하죠. 기쁠 때 좋을 때도 믿음으로 살 수 있는가 훈련이 필요할 뿐만 아니라, 아유 왠지 짜증나고 힘들고 화날 때도 아, 그때도 믿음이 잘 발휘되는가 훈련을 해봐야 되는 것이죠. 성공할 때도 믿음의 훈련을 해야 돼. 한번 해봐야 되고, 아유 실패하고 좌절하고 아이고 절망스러워 모든 것이 끝났나 보다, 그렇게 했을 때도 믿음의 훈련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살아갈 때도 믿음의 훈련이 필요하고, 죽을 때도 믿음으로 잘 죽을 수 있나 한번 생각을, 언제 누군가 물어보시더라고. 홍 목사, 홍 목사는 몇 월 달에 죽고 싶어? 이렇게 <laughs> 물어보더라고. <laughs> 몇 월 달에 죽고 싶어? 생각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몇 월 달에. 홍 목사 무슨 요일날 죽고 싶어? <laughs> 무슨 요일날. 아유, 주말에 죽으면 바빠 교회는. <laughs> 이렇게 훈련, 훈련, 훈련이 필요하겠죠. 훈련이. 훈련. 모든 상황을 놓고 우리의 삶의 형편에서, 우리의 삶의 처지에서 어떤 상황이든지 올 수 있으니 믿음의 훈련을 하는 일들이 필요한 것이 야곱이. 그래 한번 가보자. 우리 하나님의 약속이 저기 있는데 아직까지 다 이루어진 것은 아닌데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루어 주실 텐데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가보자. 우리 가족 한번 다 같이 가보자. 이것이 야곱의 예, 의미였을 것입니다. 자, 다음으로 야곱이 그 생애를 마치고 요셉입니다. 요셉, 우리 성경을 한 구절 더 읽어볼까요? 두세 장 넘기면 창세기 오십 장이 나옵니다. 오십 장 이십오 절 마지막 구절이죠. 창세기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이렇게 해서 창세기 오십 장 성경의 첫 권이 딱 닫히게 됩니다. 요셉입니다. 요셉. 마지막 주자죠. 마지막 주자. 믿음의 계주의 마지막 주자 요셉. 요셉 어떻게 얘기하는지 한번 읽어보고 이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아멘. 예. 요셉입니다. 요셉. 야, 똑같지 않아요? 똑같지 않습니까? 그 아버지 야곱의 마지막하고 요셉의 마지막이 너무나 흡사하지 않습니까? 예, 완전히 다 똑같은 건 아니에요. 요셉은 애굽에서 죽습니다. 그리고 애굽의 매장이 되죠. 애굽에 묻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이 말하는 것은 뭡니까? 요셉은 예, 난 여기에, 나는 총리니까, 총리니까 내가 뭐 거기, 거기에 가가지고 매장지를 쓸 수는 없는 형편이 있겠죠. 여기에 총리니까, 애굽의 위대한 영웅이니까 여기에 묻히기는 하지만, 그러나, 그러나, 그러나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돌보신다는 거는 히브리 말로 권고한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당신들을 분명히 어느 때에 권고하실 때가 있을 거야. 혹은 방문한다는 뜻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방문하실 때가 있을 거야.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분명히 뭔가는 모르지만 돌보시고 흔드시고 권고하시고 여러분들의 마음을 주장하시고 여러분의 삶을 이끄실 그런 때가 반드시 있을 텐데 어떻게 하라고요? 그때? 그때 어떻게 하라고요? 내 해골 메고 가라. 내 해골. 여기 이미 묻어있고 이미 이미 몸이 다 부패해 있고 썩어 있지만은 이미 시간이 많이 지났어요. 수백 년 지나, 지나서 떠나게 되죠. 실제적인 역사 속에서. 그러나 그때라도 내 해골 여기 버려주지 말고 내 해골 메고 올라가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동일한 믿음이 요셉에게 있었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 조상 아브라함, 이삭, 그리고 그 아버지 야곱이 가지고 있었던 그 동일한 믿음 뭡니까? 가나안 땅을 내 후손에게 주겠다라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여전히 요셉도 붙들고 살았음을 보게 됩니다. 애굽의 총리였습니다. 애굽의 애굽을 전체적으로 다스리는 총리였습니다. 얼마나 많이 바쁘겠습니까? 큰 업적이 있었어요. 엄청난 기근 가운데서 애굽 사람들을 살리고 주변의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그런 엄청난 일을 감당했던, 엄청난 업적을 이 땅 가운데 살았던, 역사의 큰 획을 그었던 그런 인물이 요셉입니다. 얼마나 성실하게 살았겠습니까? 얼마나 최선을 다해서 자신에게 주어진 일들을 감당했겠습니까? 그에게 얼마나 많은 부와 명예와 영광이 그에게 이 땅 가운데 주어졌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의 마음 가운데 있었던 것은 뭐냐 하면 약속의 땅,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하신, 우리, 우리 민족에게 주시겠다고 하신 이 약속의 땅을 여전히 붙드는 그 믿음이 요셉에게 있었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창세기가 이것으로 끝나지만은 이것으로 끝이 아니죠. 이렇게 새로운 시작으로 열려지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동일하게 그 믿음 지키고 살아가죠. 우리 조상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요셉의 하나님, 우리의 조상들이 붙들었던 그 약속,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하시는 그 약속, 시간이 많이 지났지만은 여전히 그 약속이 그 안에 살아 움직이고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출애굽하죠. 결국 약속의 땅 가나안을 그들이 얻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약속이 주어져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약속이 주어져 있어요? 우리에게 제일 큰 약속이 뭡니까? 주 예수를 믿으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구원받는다는 약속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죄 용서받고 우리에게 구원이 우리에게 주어지고 하나님의 영원한 천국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된다는 사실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한 가지 약속을 우리 읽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준비가 됐나요? 베드로전서 일 장 사 절. 예, 같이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예, 제가 다시 한번 읽습니다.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약속이 주어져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는 이 유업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이죠. 물론 우리는 이 땅에서 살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의 처지에서 최선을 다해 야곱처럼 요셉처럼 이렇게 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조상들이 어디에 있든지 늘 하나님의 약속을 바랐던 것처럼, 믿었던 것처럼, 끝까지 붙잡았던 것처럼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 어디에서, 뭐 어떤 모양으로, 어떤 직업으로, 어떤 형편으로, 어떤 상황 속에서 살던, 살던 간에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하나님의 약속이 주어져 있습니다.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하늘의 그 영광스러운 기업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이것을 바라보고 나아가야 합니다. 모든 믿음의 선진들이 다 이것을 바라보고 나아갔습니다. 다 하나님의 그 약속을 바라보고 나아갔습니다. 그들의 형편과 상황은 다 달랐을지라도 그들은 다 한결같이 이 믿음으로 이 행진을 계속하고 자신에게 주어진 그 믿음의 경주를 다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천호혜림교회 예배는 자, 여기서 이제 마쳐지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의 믿음의 행진이 끝나는 것은 아니죠. 이렇게 바톤을 이렇게 넘겨주면 그 사람은 끝나겠지만은 이제 새롭게 시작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의 믿음의 행진은 계속 될 것입니다. 사 년 동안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말씀 전하고 또 이렇게 교제하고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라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특별히 여기에 앉아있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저에게 베풀어 주셨던 은혜요 긍휼의 표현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너무나도 귀하고 감사합니다. 어디에 있든지 간에 이렇게 계속되는 믿음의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제 더 넓은 곳에서 믿음의 경주를 계속해서 달려가야 할 것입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이 이 땅에서의 삶은 끝나지만은 계속 바톤이 이어지고 이어지고 이어져서 믿음의 행진을 그들이 계속 했던 것처럼 우리의 믿음의 행진도 그렇게 계속되리라고 믿습니다. 주중에, 주중에 참 우연한 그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우리 교회가 여기에 세워지고 한 이 년간 함께 후원했던 그 최종현이라고 하는 네팔과 태국에 선교를 했던 선교사님 사모님이 갑자기 제가 모르는 이름인데 카톡이 왔어요. 그래서 카톡의 내용을, 장문의 카톡의 내용을 쭉 읽어보니 최종현 선교사님께서 소천하셨다는 것입니다. 소천. 예, 최종현 선교사님이 소천하셨다. 평생 복음을 전하고 수고하셨는데 최종현 선교사님이 소천하셨습니다. 이렇게 소식을 늦게나마, 좀 시간은 좀 지난 것 같은데 늦게나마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남편이 남겨둔 그 사역, 태국에서의 사역을 계속해서 감당하기로 결단을 했습니다. 이렇게 글을 쓰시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선교단체에서 어디 어디 선교단체에서 지금 간사로 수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편지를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답장을 드렸는데, 예, 최종현 선교사님의 삶이 이제 여기서 끝나게 되었지만은, 그렇지만 사모님이 또 계속해서 바톤을 이어가시더라고. 이어가 바톤을. 제가 남편의 그 사역을 계속해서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렇죠? 이것이죠. 믿음이, 믿음의 사역이. 계속해서 우리 최선을 다해 우리에게 주어진 사역을 경주합니다. 계속 그 믿음으로 바라보고 살아갑니다. 그 약속을 바라봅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이어주는 것이죠. 이어주는 것이죠. 하나님, 하나님 붙들어 주십시오. 하나님 붙들어 주십시오. 하나님 함께 해 주십시오. 우리의 후손들이 또 계속해서 복음의 행진을 하고 복음의 경주를 달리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고 복음을 위해 사는 그러한 삶이 계속해서 우리 가운데 이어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결국 우리의 믿음 행진에 큰 축복을 주시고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가운데 분명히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찬.